그게 그렇게 좋아? 진짜? 언니의 big present야. 우리 바다 열두 살 생일 축하해. 귀가 섰는데? 바다? 가자.
This stop is Ganu. Ganu. The station number is
뭘 원하는 거죠? 우리 이만하면 그만합시다. 아무리 바다야, 까까? <laughs> 아이 좋아. 우리 바다 좋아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<laughs> 안녕. 아이 이뻐. 헝아야, 헝아. 어.
생쥐같이 생겼어. 봐봐. 아이고, 꾀지래. 꾀지래, 꾀지래. 야, 이거 빨리 눈이 녹아야지 우리 바다 씻기는데. 공에 진심인 편. 어, 이뻐. <laughs> 어, 물었어. 언니가 그거 뺏어갈까봐? 언니 공 안 좋아해. 고기 종목 안 좋아해. 응. 자, 이제 공을 던져줄 거라는 그 강한 믿음. 바다야. 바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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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야. 날이면 날마다 오는 바다공이 아니에요. 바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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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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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이? 저기요? <laughs> 바다로그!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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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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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세. 어, 고마워. 놔줘서. 언니가 이겼어. 바다는 언제부터 이뻤어요? 응? 예. 그랬어? 다시 하품해봐. 언니 하품했어. 아, 바다도. 아, 잘했어. 다음에도 언니랑 같이 하품하자. 우리 애기. 이뻐라. 자다 일어났어? 엄마한테 안 줄 거야. 그러죠? <laughs> 적당히 놀아주지. 저 오늘 저 공이 살아남을까? <laughs> 받아. 받아. 적당히 해. 그건 물어뜯는 게 아니라 이. 야, 이주야, 야.
먹을래? 우리 도르쉐 잘생겼어. 형아가 너무 어, 중독된 것 같아. 공에 중독됐어. 저기요? 공에 중독된 분, 저기요. 자, 이게 이거는 아니잖아요? <laughs> 이거, 이거는 아니잖아요. 눈도 안 보이는. 바다, 이제 언니는 갈게. 응, 이제 언니 가야 돼. 가서 소리 언니 봐야 돼. 소리 언니 약 줘야 돼. 응. 이제, 이제 끝난 거야? 공님 끝난 건가? 아, 이 공님 그렇게 수명력이 길지 않은데? 공, 공탈 하나도 못하십니다. 가자. 언니 갈게. 빠이빠이. 바다 빠이빠이. 바다 빠이빠이.
자식이
잘 있었어? 별일 없었어, 바다?
아무것도 되지?
여기 있어, 묶어야 돼. 이거 아빠 묶어주세요.
어.
여기. 슈.
알았어.
<laughs> 여기 있잖아, 여기. 별, 잘 오더나?
그렇지, 지가 가만히 있지, 자.
응. <laughs>
아, 내일 아침 돼, 들어올게, 데리러 올게.
어, 알았어.
오늘은 안 돼.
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, 우리 이쁜이들.